그러면 이제 간다.
응. 가자. 그죠? 그 다음에 이리 오세요.
응, 너무 차가워.
차가워?
응, 들어줘.
응. 자.
그렇게 들면 안 되지.
그러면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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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저기 앉아서 먹으면 되겠다.
그렇게 들면 안 돼.
저기 자리 비어 있네. 자, 여기 앉아서 먹으면 되겠다. 앉아.
나는 안 앉을 거야.
안 앉아 서서 먹을래? 그래. 자, 자, 팔을 들고 있을 때, 자, 팔을 손에 자. 아, 맛있는, 제일 맛있는 표정, 어떤 표정이지? 약간 뒤로 물러서서 해야 돼. 얼굴이 너무 크게 나와. <laughs> 맛있는 표정이야? 오, 좋았어. 오, 포즈 멋있는데. 오, 그렇게도 하고? 그렇게도 하는 거야? 음. 오, 잘했어. 음, 어? 음. 그럼 너무 진짜. <laughs> 어? 녹아서 흘렸어. 흘, 흘, 손, 할아버지 손바닥에 흘렸다.
오!
위로 올려. 음.
음. 음. 음.
됐어? 됐어? 먹어? 됐다. 어디 어디? 응, 됐어 됐어. 음, 됐어? 또? 또 맛있는 표정이야? 응? <laughs> 응? 오, 우와.